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샬롬, 샬롬, 샬롬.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나요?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요즘 많이 덥죠? 그런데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만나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고 기뻐요. 우리 친구들 신나고 반가웠게 인사하도록 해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한 가지 더 있죠? 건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어요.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말씀 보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는데요. 우리를 항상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은 과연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기대되는데요. 준비됐나요? 예수님은 식탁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허리에 두른 수건으로 닦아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겸손한 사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눈은 크게, 귀는 쫑긋. 겸손한 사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말씀 속으로 고고! 성품 속으로 고고! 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친구 여러분, 여러분들은 남의 발을 씻겨본 적 있나요? 발은 땀도 많이 나고 먼지가 많이 묻는 곳이어서 씻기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누군가의 발을 씻기는 사람을 그 사람보다 낮은 사람, 또 종 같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대요. 아니, 종들이나 하는 그런 발 씻기는 것을 예수님이 하셨다고요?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 잘 들어보도록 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겸손한 사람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어요. 겸손이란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나를 내세우지 않는 마음을 말한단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좋아하시는구나. 반대로 마귀는 교만한 사람을 좋아하겠지? 예수님이 제자들과 저녁 식사를 할 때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려 하셨어요. 이리 들어오너라. 요한아, 내가 너의 발을 씻겨야겠다. 어떻게 하지? 예수님이 내 발을 씻기시다니. 제자들은 더럽고 냄새나는 발을 씻어주시는 예수님 때문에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예, 예, 예수님, 제 발도 씻겨주시려고요? 제 발은 너무 지저분해 안 됩니다. 더러운 발을 예수님께 내어드릴 수 없습니다. 베드로야, 괜찮다. 내 발을 씻기지 않으면 넌 나와 상관이 없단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욕심을 내어 손과 머리도 씻겨달라고 했어요. 예수님, 그러면 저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주세요. 이미 목욕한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니 발만 씻으면 된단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신 후에 서로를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들도 남의 발을 씻겨줘야 한다. 알겠니? 네, 예수님. 예수님이 모범을 보여주신 대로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예수님은 또다시 제자들에게 겸손하게 섬기면 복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남의 발을 먼저 씻기는 겸손을 보이면 하늘에서 복이 있을 것이다. <laughs> 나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며 모범을 보여야겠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하게 서로를 섬깁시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신망이 친구 여러분, 겸손한 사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말씀 잘 들었죠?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남을 잘 섬기도록 해요. 그럼 우리 함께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요? 잘 대답해 보도록 해요. 일 번. 예수님은 제자들의 어디를 씻겨주셨나요? 발인가요? 아니면 손인가요? 네, 발을 씻겨주셨어요. 이 번. 예수님이 발을 씻기려 하자 베드로는 어떻게 했나요? 딩동댕. 그래요. 처음에는 심하게 반대를 했어요. 삼 번. 오늘 말씀을 우리들에게 적용해 보겠어요. 예수님은 서로를 섬기는 방법을 직접 알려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서로를 겸손하게 섬겨야겠어요. 우리 친구들 아주 아주 잘했어요. 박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겸손한 것을 기뻐하세요. 예수님도 종처럼 겸손하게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어요. 우리들도 겸손하신 예수님을 본받도록 해요. 그럼 우리 이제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겸손한 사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받았습니다. 저희들에게 겸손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복을 허락해 주세요. 이 시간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주일헌금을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과 쓰이는 곳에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 섬기는 복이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신망이 친구 여러분, 겸손한 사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말씀 잘 들었죠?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우리들도 본받도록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도 우리가 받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세요. 샬롬!
파도 몰아칠 때 두려워 앞이 캄캄할 때 난 두렵지 않아.
사랑합니다.
하나님 항상 지켜주고 계시죠. 모래에 배가 갇혔을 때 무서운 뱀이 나타날 때 난 두렵지 않아. 하나님 항상 지켜주시니까. 때로는 힘들고 넘어져도 또 일어날 힘 주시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축복의 통로 되리. 무서운 파도 몰아칠 때 두려워 앞이 캄캄할 때 난 두렵지 않아. 하나님 항상 지켜주고 계시죠. 모래.